아, 201이 좀 싸우기 싫은 소대네, 저거는. 야, 웨스트필드 그냥 오겠네, 이건. 그냥 셋 다 이거 중앙으로 쫙 밀고 올 그런 케이스다. 이거 2호가 뒤에서 저격해줘야 돼요, 이런 판은. 아, 그러게요. 길드명도 토그네. 이거는 절대 우리가 먼저 공격 취하면 그냥 진다, 이거는. 뒤에 수이로이드 있을 테니까.
전차 기동.
여길로 오느냐 마느냐 그걸 좀 봐야 되는데, 아, 난 여길로 올 것 같은데, 토그 3대라면. 2호 무조건 뒤에 있었으면 좋겠는데, 아니면, 아, 그래, 459 축이라도 상관없겠다. 2호가 저쪽에 뚫으려고 저렇게 가나 보네, 지금 보니까. 그래, 처칠 마크 7이 여길 가는 건 괜찮다. 위험하다 싶으면 내가 이쪽에서 도와줘야 되겠네, 그러면. 지금 여기 언덕을 넘어가는 건 별로 추천하고 싶지가 않아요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토그들이 그냥 정면 승부하려고 하나 보네. 언덕 올라오는 거 보니까. 한 대 옆으로 빠지고. 나 한 대는 여기로 오는 것 같은데, 내가 보니까. 제일 먼저 처리해야 되는 게 여기 있는 저 차라고 생각하거든요, 나는. 지금 이분은 계속 지금 잘 그냥 자주포 유도 사격 해주고 있고. 어휴, 뭐야, 벌써 하나 잡았네. 나이스 하시네. 여길로 한 대 들어올 거야, 아마. 아, 오늘 소대를 받는 게, 안 받는 게 아니라요. 좀 천천히 받겠다는 거죠. 너무 또 들어오자마자 형번님 소대 이렇게 하면 좀 그렇잖아. IS 들어오네.
맞췄습니다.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
자, 토그 이쪽에 있죠? 하나. IS랑 토그 이렇게 있네, 지금.
움직일 수 없습니다.
오우씨! 야, M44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와, 두 전차 다 나만 노리는 거 봐봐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
자, 언덕 이런 라인이 돼버렸네. 이거 상황이. 판다너구리님이 그냥 개돌 들어가시겠다. 지금 상황이 보니까. 이거 수위로 있는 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내 생각에. 아, 456 죽었네. 쏘지 말고.
관통 성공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자, IS2 숙초 시간 잘 끌고 있어요 지금. 나이스 샷.
교전 허가 바랍니다. 목표물 고정 해제. 관통 실패.
관통 실패. 시간 없다. 유예가 없네 지금 요 상황.
표적 확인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적이 숨었습니다. 교전 허가 바랍니다.
자, 별로 유예가 없어요 요 상황 지금.
목표 해제. 목표물 고정 완료. 관통 성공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맞췄습니다.
좋아.
적 파괴 확인. 관통 성공.
아이고, 죽었다.
전차 작동 불능.
궤도를 못 끊었네요.
아, 이길 수도 있을 것 같고, 아, 이기겠네요. 아, 이길 수도 있을 것 같고가 아니라 이기겠네. 이 정도면. 주격 라인이 크게 이겼구나, 나름. 그래도 중전차 라인이 어떻게 버텼네요. 자주포들이 잘 쏴줬어요, 나름. 지금 엘크, 수이로이. 수이로이 마지막 한 방이죠. 이거 조심해야. 어이? 아이고, 이거 이러면 그냥 올라가면 되지. 야야, 이러면 그냥 올라가면 되지. 280 어디 보고 있지, 근데 지금? 280이 어딜 보고 있나요? <laughs> 네, 280이, 아니, 지금 수이로이 썼기 때문에 그냥 뒤잡으면 됐는데. 네. 이런 M사 죽겠다, 이거. 계속 끊었어요, 근데. 잡았고요. 2801이 움직이는 게 약간 좀 불안하긴 한데, 그래도 38호도 있고, 지금, 네, 숫자가 워낙 많다 보니까, 이 상황은 안 질 거예요. 근데, 레모닝님이거나 노파님이거나 한 분 점령해야죠. 자, 이쪽에서 사격하고 있었네요. 자, 저걸 도망가는 거는 아주 어려운 일이죠. 숨어있어도 저기 숨어있었네. 하긴, 한번 걸리면 이제 돌이키기가 힘든 곳이었는데, 저기가 나름. 어이? 얘 또 뭐해? 아니, 왜 거기서 갑자기 왜 거기서 멈춰? 자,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에워싸면 됩니다. 2801이 온다! 자, 죽었습니다. 노파님 고생하셨어요. 나름 FV201 방어력 있는 것 같은데, 지금 싸우다 보니까. 한 관통력 한 150대들 사이에선 다 방어력이 확실히 있어요. 내가 보면서 느끼는 거는. 이거.